손실이 없는 그냥 저희와 합류가, 저희 기다리고서 합류가 낫지 않을까.
네, 위로 돌아서 가볼게요.
어, 위로 돌아가시는 게 낫다 싶으시면.
더 안 나와야 되는데.
예, 급할 거 없습니다. 저야 뭐 그냥 멸망하기 직전이다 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우리 두 칸 앞까지 왔어요. 말모르에 있습니다 지금.
예.
아, 얘 씨, 우리 팝을 해체하고 있네. 아씨. 음.
수리 가능 지도자들을 함대에서 교체하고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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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상군밖에 없는데요, 저건? 뭐지?
저희 지상군 필요 없는 거 맞죠? 녀석의 수도 행성 그냥 터트리기만 예, 하면 되는 거라면.
네, 필요 없습니다. 수도 행성 터트릴 때는 필요 없어요.
제가 삼십사만에 사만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핵 자체라는 녀석도 육만 왜 표시가 안 돼 있었지?
아, 얘도 웜홀 탔네.
육만이 그 은하계 지도에서 안 보이네요. 핵은. 이럴 수가. 그러면 예, 사십만이군요. 아, 왜 십삼만 이제는 내려오나? 빨리 와라.
지금 점프 타셔도 될 것 같은데?
아니, 돌아가신대요, 위로.
예, 실제로 진짜 파,
아직 시간이 네, 안 지났어요, 아직.
파파님의 병력 없으시면은 저희가 이길 수가 없, 없네요. 진짜.
예.
백삼십육 케이 내려, 내려옵니다.
Alert. Research station deconstructed.
기본이 사십만이니까. 그 다음 이 전투 후에 저희 병력 최소한 한 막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야지 뭔가 좀 다음 거를 해본, 해보겠다. 이런 상황이니까 칠, 팔십 퍼센트 대, 대다수.
내려, 내려옵니다. 입구, 입구 준비.
<laughs> 어우, 야, 씨.
탔어요.
저 핵에 X급 무기가 여섯 개 달려있네요. 양심이 있는 건가?
책략가.
됐다.
아, 지금 레이저쇼 보는 거 깜빡했네, 이런. 아, 칠십칠만 갖고 있었더니
없어요. 이제 병력 없는데 새로 뽑지 않으면 더 이상 안 나옵니다. 저게 끝인데. 그래서 이제 대기, 대기 타고 한 번에 같이 들어가죠.
Construction complete.
기다렸다가.
좀 징그럽네요. 근데 함대 이게 쫙 모여있는 거 가까이 가니까 뭔가 흐물흐물 되는 게.
근데 올라가서 내려오시면, 음,
나, 아, 지금 점프, 저 그냥 점프 일로 오세요, 그냥. 풀, 풀렸나요?
점프로 오는 게 좀, 왜냐면 위에서 내려오면 이십 케이 먼저 만나니까 위에 있는
네, 됐어요. 됐-
일로
우주항이랑 만나면 안
충전됐어요.
오시는 걸로.
되니까 의미가 없어요.
충전됐어.
점프 오시고 거기서 이제 점프 풀리면 바로 같이 들어가죠.
충전됐어.
뭐야? 어, 저도 수도까지 한 다섯 칸 남았네.
종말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있는데. 고다이바님 한 칸 먹으러 란도 <laughs> 먹기 글로 가고 있어요.
아니, 고도할머님 빨리 해드려야 되죠. 아니면 그냥 진짜 끝 멸망 나갈지도.
그나마 수도에 있는 방어 기지들은 다 업그레이드를, 어, 오케이, 십삼만 원에.
지금 가죠 그냥.
점프
점프 쿨다운 기다려요. 이백 일?
어, 점프 하신 거 아닌가요?
그러다가 했어요.
병력 동쪽, 예.
예, 묻었어요. 가요?
쿨다운만 기다리면 되죠. 네.
일로, 일로 오셔야 되니까 그래도 같이 여기 사이드로 다 오세요.
쿨다운?
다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.
클릭 한 번으로 워프, 워프 시작되게.
네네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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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일로 최대한 근접해서.
좀 더 가까이 붙어 있자. 비벼야죠, 비벼야죠. <laughs>
음... 과연 멸망을 할 것인가 이길 것인가. <laughs>
혹시 막 일, 이 개월 내에 공격력, 방어력 향상되는 업그레이드 있다면 그런 거 기다리는 것도 조금의 차이는 만들 수도 있, 있겠죠.
어. 자, 갈까요?
이게 함대 누르면은 그 페널티가 언제 없어진지 좀 보여주면 좋겠어요.
네, 근데 안 없어지.
뭐 마우스 갖다 대면은
며칠 남았다 이렇게 붙여주면 좋은데 일, 이
음.
마우스 갖다 대면은 보이잖아요.
세야 되니까.
근데 그 함선 변동치 전체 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
갈까요?
그 점프
어디에요? 어디에 다음에?
마우스 갖다 대면 그 함선 변동치 보이잖아요.
함대에 갖다 대시면 보여요.
언제 끝나는지 안 돼, 안 나오잖아요.
아, 언제 끝나는지, 예, 이 페널티가 있는지가 아니라, 예, 그런 건 안 나오죠.
음. 지금 가나요?
갈까요?
예, 어, 음,
카운트다운 어느 분이 하실 건가요? 멸망의 카운트다운을.
제가 하겠습니다.
사,
급하니까.
예.
<laughs> 예, 삼, 오, 사, 삼, 이, 일, 고.
다섯 개부터 세주시죠. 아, 세 개부터 세주시죠. 고!
어,
왜 안 가? 렉 걸렸나?
아, 들어갔습니다.
안 오시면 안 돼요. 다 오셔야 돼요.
이렇게 어차피 보통이어봤자 도움되지 않으니까 느리게로 일단 해놓죠.
이야,
녹아라, 녹아라.
이거,
삼백을 잡아야 되는데.
아, 멍청한 저, 지상군 쏘지 말라고.
<laughs> 어, 진짜
저희들이 일부러 뽑-, 뽑아놓은 게 아닐까요? 몸빵 하려고?
세기의 책략이네요, 진짜.
어, 몇 대 안 터진 거 같은데.
저 핵은 터졌네요.
어, 이건 이길 수 있겠네요.
핵은 터졌네요.
다행히, 다행히, 예, 저건 터졌어요, 핵은.
오케이.
핵은 터졌고 이제 저 친구들만 잡으면 되는데, 아 진짜 저 <laughs> 이상분 정말 아
됐어, 됐어. 야, 개판인데? <laughs>
이거 현실적이었으면은 아군끼리 그 맞았겠어요. 이 정도면 우주라지만.
아, 채팅방에서 정지해놓고 다 보내고 정지 풀면 되는데. <laughs>
아,
왜 그러시는지.
명답이네요, 명답.
예.
이런. 음.
어, 이겼네요.
잡았다.
아니 저거 놔두고 저 멀리 있는 저, 저, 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아,
어, 왜 저걸 때려?
항상 평균치를 잡으려고 한다는 느낌이 들어요. 항상.
아니, 아, 이거는, 이건, 이건 아니,
여러 개의 대상 중.
진짜 눈앞에 있는 걸 놔두고 뭐하는.
아니지 않아요? <laughs>
진짜 컴퓨터에 막 명중률이니 막 그 위치를 막 바꾸는 주, 주는 거를 한 건 잘한 것 같은데 때리는 우선순위 같은 것도 좀 집어넣어야 할 것 같아요.
어쨌든 이겼습니다. 박수.
예.
잡았어요. 이거 터트리면 되나, 이제?
이제 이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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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들 그냥 싹 다 지우고 저 여기 남아있는 거 잠깐 본진 가서 정비한 다음에 바로 신성둥지 도와주러 가죠.
중요한 것도 좀.
정비할 시간이 있나요?
아,
<laughs> 고다이반이 두 칸, 두 칸 앞인데.
잠시만, 이거 뭐 폭격해서 터트려야 된다 이런 거 아닌가요?
예, 폭격, 폭격해야 되지 않아요?
아 맞아, 폭격해서 폭격해야 돼, 폭격해야 돼, 폭격해야 돼.
예, 아세요.
일로 오세요.
함대 한, 하나 남겨두면 되지 않을까요?
저는 저 그냥 위
하나 갖고 안 되나?
아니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
빨리, 예, 빨리.
예, 뭐 튀어나올 거.
저는 제 거 함대는 저 친구 그냥 저 위에 남은 거 네 개 박살나러 갈게요.
예.
네.
네네.
어, 제 땅도 오는데.
이제 느리게 할 필요 없지 않나요?
음.
금방 부시네요. 같이 빼신 편이니까.
죽어라.
더러운 기계놈들.
<laughs> 어? <laughs>
엄마, 내 땅.
오케이, 서쪽이 해방됐으니 제, 지금 에이아이 이상하게도 제 수도 연합 쪽으로 모여들지 않고 있거든요. 그 수도 그 근처에 행성으로 뭔가 그런 그런 느낌도 들고 확실히 더 약하고 저희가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남부부터 가는 게 전체를 봤을 때는 낫지 않나 싶기도 해요.
봐주나 봐요. 난이도 조- 난이도 조절 중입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 근데 제가 언, 언제 올지 모르니까 모르겠네요.
고대반이 우측, 우측에 하나 있는 거 계속 오는 것 같은데요?
에, 남부의 관문들만 있으면은 제가 금방 수도로 영, 예, 그 라이돌이, 아, 라이돌에 하크님의 그 관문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언제든지 수도 제 쪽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거기에 모여가지고 동쪽으로 천천히 밀고 들어가서 남, 남부 일단 정, 청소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
남부요?
고대반님이 버틸 수 있으시면은 남부로 가시면 좋죠.
제 무의미한 땅들만 계속 먹고 있으니까.
남부에 이제 본진밖에 없으니까 애들이 많이 흩어져 있어요 지금.
예, 예. 더 좋, 좋아요. 예, 큐디님 땅들 먹으면서 지금 커져가는 세력이 더 위협인 것 같으니까
예, 예, 예.
그
지금
파괴.
위에, 아이고 하나 터졌다.
어, 생체금속.
위에
생체금속 나왔어요 여러분. 그거 빨리 드세요.
저는 일단 언제든지 북으로 가시기로 동일하시든 남으로 가시기로 하든
그러면 빨리빨리 지금 정하, 정하셔야 되는데.
어, 위에 저, 제 거 게이트 있는 쪽으로 오시, 이, 그 점프 타세요 일단. 바로 위에 점프 영향력 안에 있을 거거든요.
예, 그쪽으로
그걸로 가신 다음에 점프를 타시, 타고 결정을 하죠 일단.
관, 관문으로요?
예.
아, 선수님, 저 국경 폐쇄 좀 풀어주세요.
예? 아, 누구, 어느 분이시죠?
저 제국
아.
거기 말고 왼쪽에 한 번에 탈 수 있지 않아요? 관문.
네, 왼쪽도 있는, 두 개 있는데. 이렇게. <laughs>
그래서 어디로 갈까요? 남쪽으로 갈까요?
일단 이백 일 기다리고.
그러면은 남쪽으로 가실 거면 관문 통해서 남쪽에 있는 국경으로 갈게요.
리아도레가 정답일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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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디요?
파파님의 땅, 아, 하크님의 땅에 열두 시요.
하크님.
그쪽에 관문이 있으니까 가장 가까운 관문이죠. 뚫 공격해 들어가기가. 예.
네네네.
오케이, 돌아왔고 합류할 수 있나 그냥?
음...
합병하네.
어, 여기 밑에 너무 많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아이씨, 말도 안 돼. 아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.
이게
아, 뭐야, <laughs> 열두 개. 열세 개가.
아마 관문 타고
쟤네가 아마 본진을 파괴하면 더 이상 작 활동을 안 해요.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.
그래요?
예.
그럼 본진을 팹시다. 저거 다.
그러니까 남쪽 본진은 패면 남쪽에서 생성된 함대들이 그냥 멍 때리고 가만히 앉아 있어요. 보통은. 몰라, 패치했을 수도 있는데 안 했을 수도 있겠죠?
그러면 이제 확실히 남부 잡고 그 다음에 그러면 녀석들의 확장은 강화는 이제 끝나는 거니까 급하다면은 북으로 가고 아니다면 천천히 청소하고 이제 옵션이 열리는 거니까.
네네네. 네, 네, 네.
근데 쟤네 본진이 어디 있죠?
여기 바로 행성 네 개 있는데 네 개만 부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
근데 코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아이고만. 저 에, 에, 아, 아, 아시키
오, 여기.
가장 동부에 있는 거네요.
같은 느낌의 저
공공삼?
네 개 중에.
에이치피, 예.
스테이션 있는데.
네. 공공삼? 여기네.
바로 다 준비 되- 다들 되셨나요?
저는
모이고 계신가?
잠깐만요.
에베이뉴스 그 국경으로 다 갈게요.
저 이제 남부 관문 갑니다.
관문 국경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
남쪽으로 가는 거네.
어, 수리 안 해주나? 동맹인데.
동맹 아니지 않아요?
동맹이 지금 군사동 매였어요. 그, 아, 안 바르셨구나.
저랑 안 맺.
저기 생체금속 빨리 드세요. 수리 안 해도 되십니다.
성수님 아니면은 그 PAPA님이 드시는 게 맞겠죠?
네, PAPA님이, PAPA님 땅이니까 PAPA님이 드세요.
생체 공성은 급하지 않은 것 같아요, 지금. 빨리 뭐 어떻게 해야 돼.
지금 행성 열일곱 개 뺏겼고 몇 개로 되는 거예요?
아, 그래도 히, 힘을 힘을 합치니까 그래도 어렵다는 느낌이 안 들었네요, 진짜. 아,
많이 어려워 보이시는, <laughs> 계속.
네, 멸망할 것까지 일단 생각했으니까.
아, 근데 이게 웃긴 게 싱글로 하면 딱 이 정도 나와요. 싱글도 혼자 해도 이게 말이, 말이 안 되는. 지금 네 명이 모, 다, 네 다섯 명이 모여서 하는 거를 혼자 어떻게 하라고.
왜 안 내려오고 있지? 뭐냐 너희. 점프하라 했는데.
저 업그레이드 좀 하고 갈게요.
하나 올라오는 것 같아요.
버티컬 올라오는.
블랙홀 없나?
아, 관문 대기의 시간도 없군요. 바로 이용하네.
저는 잠깐만 기다렸다가, 아니, 함대 업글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.
관문 조선소에 이제 생겼으니까 금방 갈 거예요.
지금 적의 십삼만 부대 같은 거 돌아오려고 하는 건가?
네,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예, 지금 막 움직이는 게 보이네요. 음,
Planetary alert. Building offline.
에너지 많지.
딴 애들도 옵니다. 큰일 났네요. 뭐 큰일 난 건 아닌데 두 개 정도 오는 것 같아요.
예, 아,
세 개, 세 개 정도?
아까처럼만 행동해 주면은 십삼만씩
아니야, 지금 다 오는데요? 다 와요.
그 천천히 한 마리씩 그 굴러 들어온다면은 저희가 또 함정 파놓고서
네네.
Planetary alert.
근데 이제 얘들이 많으니까 동시에 두 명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Building offline.
음,
근데 한 개 하나, 하나 둘 차이면은 하나씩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. 금방 그, 그 시간이 되니까 우리가 없앨 수 있는 시간이 금방 없으니까 천상 올라오고 있는 건 다 잡고 두 개 정도 확실히 우리한테 오는 것 같아요.
Planetary alert.
그러면 저기 뭐냐 출구에서 대기하는 거 어떠세요?
Building offline. Communications alert.
음? 이건 누구지? 생체금속 필요하신 분 계세요?
저 있으면 좋은데 교환이 안 되신다였죠?
Planetary invasion alert. Malignant atmospheric incursion detected.
교환이 안 되나? 하나, 하나 지금 받았어요.
아까
다시
아 그러면은
두 개 있는데
Technological acquisition
잠깐만 제가 한번 거래
주실 수
successful.
넣어볼게요.
있으면 오실 분들
광물 좀 있으신가요? 광물?
어, 지금 현재 오천 쌓여 있습니다.
전혀. 조금만,
감사합니다. 이제 수리 걱정 없네요. 모이실 분들 모이길 기다릴 동안 지금 이제 천천히 들어가죠.
조금 한 칸 갈까요?
응?
뒤에 있는 분들 점프해가지고 저희가 확장한 영역까지 빨리 오시면 되니까.
지금 이게 끊어놨나 보네요, 연결이. 잠깐만.
Construction complete.
어?
괜찮은데?
네, 괜찮은데.
한 칸만 갈까요? 칸다우리, 캔다우리로 가죠.
예.
이것 좀 받아주세요. 센서 연결.
예.
지금 저도 왔습니다.
아, 저거 한 칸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애들이 갈래가 두 군데라 여기, 여기는 방면이 두 군데예요. 저기 티르소니아까지 갑시다.
Communications alert.
한 칸 더 올라가죠.
네, 에이아이의 목표가 저희가 그 하크님의 딱 경계선이었으니까 아까 출발한데 천천히 계속 들어오겠네요. 그러면은 테라소나에서 저희 함정 파 놓죠.
예, 거기, 예. 필, 필라미르에서 또 대기. 거기 입구에서 대기하죠.
음, 금방금방 청소되네요.
두 개. 근데 뒤에 두 개 오는 게 거의 동시인데요. <laughs> 이제 앞에 하나 오고 뒤에 두 개 오는 건데,
음, 저희가 얼마나 빨리 처치하는지 생각한다면은 합쳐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지금 겹쳐서 백사, 이백삼십팔 케이. 다 왔습니다.
Construction complete.
어, 뭐야? 뭐야, 뭐, what? 어, shit. 오케이.
왜, 왜 거기요?
저 도와주러 오시지 마시고 그냥 예, 함정 그 파놓고 계세요.
어어어어. 예, 이건 그냥, 아, 근데, 어, 어, 두, 두 명이면 가야
저 이건
Construction complete.
되지.
nope, nope, nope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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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
아닌가?
음.
어, 아, 늦었어요, 늦었어요. 이게 각개격파 당하면 후퇴하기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
후퇴해요, 후퇴.
아, yep.
<laughs> 복수해드릴게요. 그쵸.
저는 완전 이게 연방함대에서 이탈. 저 제가 지금 가장 문제가 있는 건데 이런 상황 만들어지면은
어, 다시 가나? 본진에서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하실 거 있다고 하셨으니까 아예 지금
음,
아, 그건 저였어요. 저는 그거 끝났습니다.
광물 좀 필요하신가요?
어,
광물 만 오천 보내드렸어요.
예, 방금 저에게 보내주셨으니 그걸로 제가
다른 분들, 다른 분들도 보내주시는 게 나을 듯.
와요. 옵니다. 자리에 그냥 계시면 돼요. 하나 또 두 개 더 와요. 두 개 더 와요.
음,
다행히 한 이틀 정도 텀이 있는데,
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밑바닥 치는데.
지금 뭐, 우리 총합 몇이죠?
음, 제가 또 병력도 많이 보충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.
Construction complete.
이거, 이걸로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. 고다이반이 못 기다리니까. 옵니다.
아, 뒤에서 공격하는 거.
하나 더 와요. 그냥 제자리에 계세요.
제 맘대로 안 되는데요.
<laughs> 됐어요.
어.
쭉 갑시다. 한 칸 앞으로 전진.
어디까지? 어디까지?
한 칸만 전진합시다.
근데 그게 제가 그 contingency 잡았을 때가 거의 이 점 영 나오고 직후였거든요. 그때는 본진을 무력화시키면 애들이 활동을 안 했었는데 지금은 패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.
근데 어차피 저희가 그 핵을 쳐야 하는 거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테스트할 가치는 있다고 봐요.
예.
자, 가운데다 모이시고 밑에 한 칸 더 가죠.
어, 벌써 십, 벌써 십 년 지났네.
한 칸, 한 칸 더 눌러주세요.
지금 드리겠습니다.
아니 이거 음, 안 움직이는데 나머지 병력이 건설선 기다리네요.
Communications alert.
하나 정도만, 하나만 오고 있어요. 하나 오고 있는데 되게 멀리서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기다릴 건지 아니면
Construction complete.
음.
바로 때릴 건지.
음, 저 삼거리에서 기다리는 거, 아, 시간이 안 맞겠구나.
삼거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삼거리까지 갈까요?
네, 삼거리까지 가시죠.
그럼 아예 두 개 딱딱 눌러 놓을게요.
아, 한 함대씩 세 개가 오고 있네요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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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죠?
지금 애쉬키 뒤쪽으로 함대 세 개 있는 거 그게 다 오고 있어요.
그 육십 케이가 오시고 계시구나.
아, 이번에는 좀 딜이 분산되겠는데요. 코어 때릴 때. 왜냐면 옆에 또 성계기지도 있어서.
그러게요.
자, 이번에 그러면은 러스캔 그 입구 지키고 있죠. 하나 잡고 들어가죠.
지금 아니 하나 들어오고 있어요. 제 잡고 가죠.
예, 잡고, 잡고 들어갑시다. 어, 거래 못 봤어요.
어, 유란틱 수정 안 받으셔도 되나요?
아니, 못, 못 봤어요, 지금.
아, 에너지 무기 십오 퍼센트니까.
컨트롤 바빠가지고. 미안.
전 지금 죄다 에너지 무기라서.
<laughs>
Communications alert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번에 세 개, 두 개, 저희 센서에는 두 개, 두 번 잡고, 어, 어, 들어옵니다.
지금 여러분 소형 병력들 올라오는 걸 기다리고 계신 거죠?
네네. 계속 눌러주고 있어요.
이렇게 여러분이 보내주신 광물로
또 다시 후퇴, 자리 다시 잡아요.
제 병력 본진 칠 때 도와드리러 갈 수 있겠어요.
다시, 다시. 다시 자리 잡고 하나 더 옵니다. 뒤에서 패는 게 느낌이 그런지 몰라도 좀 잘 패는 것 같아요.
Alert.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.
네네.
네.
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지금 계속 오고 있거든요.
다 잡아야, <laughs> 잡아야죠. 서 있는 것도 있는데, 음,
Communications alert.
아니요, 이거 잡으면 안 오는 거 아닌가요? 안 보, 아, 밑에 있구나. 예, 두 개 있네요. 센서가 왜 안 보이지?
Alert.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.
와, 왔습니다.
이렇게 얘는 일단
오케이. 또 올 거예요, 하나. 이번엔 좀 약한.
Alert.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. Alert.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.
왜 이렇게 많아?
저는 지금 전투 상황 못, 아, 지금 당장 안 보고 있는데 속도 그 변경 필요하시면 얘기해 주세요.
아, 배랑 앞으로 한 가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기다리세요. 하나 더 옵니다.
음.
요거 잡고 한 칸 가죠. 탔어요. 이제 바로 한 칸 가죠.
Construction complete.
네.
어, 두 개 오는데 한 칸 잡고 여기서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밑에, 밑에 대기, 대기. 두 개 올라오고 있어요. 저 입구 대기.
입구로 가시죠, 입구로.
예, 입구 대기.
예, 뒤에서 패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좀 시간이 빠듯한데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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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더럽게 많네, 씨.
가운데 두 개 접근하네.
네, 두 개 와요. 온다, 온다. 어, 이번에 제대로 먹었다. Good. 또 옵니다. 어씨. 어디 이 정도면 잡겠죠?
지금 계산을 해봐, 메타 다 합쳐서 몇 킬인가요?
지금 제가